지역의 생생한 이슈와 화제의 현장을 찾아갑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yeosu 세계박람회장의 해외 명품 아울렛 유치가 추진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에 지역 상인들이 반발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정수지 리포터.
네, yeosu 세계박람회장에 해외 명품 아울렛이 추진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지역 의류 상인들의 반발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yeosu 세계박람회 재단에 따르면 현재 박람회장 사후활용 방안 중의 하나로 해외 명품 아울렛 유치를 위해 용역을 추진 중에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에 지역 상인들은 지역 상권이 존폐 위기를 겪게 될 거라며 크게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원도심, 구도심 상권 자체가 굉장히 지금 이제 쇠퇴, yeosu가 쇠퇴 도시로 돼 있는 상황인데, 어, 영업 활동 자체가 전년 대비 많이 위축이 돼 있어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기본적으로 전부 매출이 어, 하락이 돼 있습니다. 저희는 엑스포가 개최되고 네. 또 그게 사후 활용이 잘 되면서 지역이 뭔가 좀 그 혁신적인 변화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지금은 지나고도 어려운 상황이고 거기에다 덧붙여서 어, 우리 상인들한테 아주 뭐 힘든 상황이 될 수 있는 아울렛을 유치한다고 하니까 이것은 정말 이제 들어와서는 안 될 시설이 이야기되고 있는 거죠.
전멸이죠. 상권 자체가. 일단 이쪽에 그 의류 브랜드들이 많이 죽잖아요. 그러면 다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경기가 그 정도로 안 좋은 데다가 저런 것까지 들어오면 더 얼어붙죠.
네. 해외 명품 아울렛이 지역 상권에 과연 어느 정도나 영향을 미칠까요?
네, 이 진남로 상가는요, yeosu의 대표적인 상권으로 현재 칠백여 개 이상의 점포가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이 해외 명품 아울렛이 들어서면 지역 의류 상권 대부분을 가져가 지역 상인들은 망하게 되고 결국 지역의 부가 해외로 빠져나가는 결과를 낳게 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명품에 대한 기준이 모호할 뿐만 아니라 명품 아울렛이라는 포장 속에 결국 지역민을 대상으로 한 국내 고급 브랜드와 중저가 브랜드가 들어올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데요.
네.
진남로 상가 번영회 노재성 회장의 이야기입니다.
명품이 들어오기는 힘들 것이고 결국은 그 명칭으로 이제 우리가 오픈이 돼도 우리 기존에 있는 국내 브랜드, 중저가 브랜드들이 입점을 해서 결국은 지역민을 대상으로 하는 장사가 될 것이다. 결국은 원래의 취지는 외지에 있는 사람들, 어, 관광객을 끌어들여서 뭐 지역의 부를 창출하겠다는 목적으로 아울렛을 유치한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일반 면세점이나 백화점을 서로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yeosu에 있는 명품 아울렛이라고 외부에서 쇼핑도 하지 않을 뿐더러 결국 그게 이제 오픈돼 있으면 손익분기점을 맞추기 위해서 명품만 파는 게 아니고 지역에 있는 우리가 지금 취급하고 있는 모든 품목을 같이 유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네, 실제 사례로 최근 경기도 이천시를 들 수 있는데요.
네.
지난해 십이월 경기도 이천에는 한 유통 대기업의 아울렛이 들어섰습니다. 처음에는 해외 명품을 유통한다는 계획이었으나 중간에 계획이 바뀌어 결국에는 국내 브랜드가 대부분을 차지했는데요.
네.
이로 인해 지역 상권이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다 합니다. 경기도 이천시 상인연합회 조철현 회장 연결해봤습니다.
이천도 명품만 하겠다라고 동양 최대 아울렛, 명품 아울렛을 하겠다고 했지만 막상 문을 열고 날 때는 지금 대기업의 백화점 업체가 일반 브랜드, 국내 내셔널 브랜드로 거의 구십팔 퍼센트를 채워놓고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십삼일 날 오픈하는 날부터 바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꺾여서 지금은 그게 어느 정도 회복이 될 줄 알았는데 회복이 안 되면서 이제 상인들이 매장을 빼고 철수해 나가면서 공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절대 나아지진 않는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이미 다른 데도 보면은 그런 아울렛이 들어온 데 치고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 회복기가 있느냐 전혀 없이 더 오히려 계속 더 말라가는 거죠.
네, 다른 지역 그 상황도 들어봤습니다만 글쎄요, 아무래도 이 지역 상인들의 우려가 클 수밖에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은 여수 세계박람회재단 측에서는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까?
네, 여수세계박람회 재단 측은 아직은 확실히 정해진 내용이 없는 상태라며 인터뷰를 거절했는데요.
음, 네네.
다만 아울렛 임대 사업은 여러 가지 사후활용 방안 중의 하나로 확정된 것은 아니며 구체적인 내용은 용역 결과가 나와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해왔습니다.
여수 세계박람회장 사활용 지역의 큰 과제가 아닐 수 없는데요. 박람회장 활성화에 대해서는 뭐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 과제를 풀어나가는 방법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것 같군요.
네, 기존 여수세계박람회장 사후 활용은 매각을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요.
네.
이에 여수세계박람회 재단은 이천십이 년 구월과 지난해 칠월 두 차례 매각 공고를 냈지만 투자자를 찾지 못해 무산된 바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금까지 답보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서 이 매각 방침 문제 해결을 위해 임대를 통한 활성화를 계획 중인 건데요.
네.
이 아울렛 유치 소식이 알려지자 지역의 시민단체 한 관계자도 안타까움을 나타냈습니다. 이 박람회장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울렛 입점 논의가 된다는 것 자체가 슬픈 일이라는 건데요.
네.
다른 공익적인 기능, 교육적인 기능들이 먼저 우선적으로 논의가 된, 되고 이후에 아울렛이든 또 이를 연계한 상품이 개발이 되어야 하는데 정부 투자가 필요한 쪽은 진척이 더디고 민간 용역 투자, 임대 쪽으로만 논의가 되고 있어 안타깝다는 건데요.
음. 네.
여수세계박람회 사후활용 추진위원회 박효준 대변인의 말입니다.
어쨌든 박람회장을 활성화시키려면 그 지금 이제 박람회의 주제였던 뭐 기후보호나 해양환경 이런 것들 연계하는 프로그램들을 공익적인 프로그램들을 우선 좀 만들어서 진행을 해야 되고, 이게 이제 정부의 책임이 되겠죠. 정부가 우선적으로 투자하고 정책 과정들을 집행하다 보면 박람회장이 이제 보다 가치 있는 공간으로 알려지게 될 테고, 이후에 민간 투자가 뭐 이루어질 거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나 어, 박근혜 정부가 어, 동서통합지대 조성이랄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정책들을 좀 펴고 있고 또 창조경제론을 펴고 있기 때문에 어, 박람회장은 이제 이런 것들을 연계할 수 있는 어, 최적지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교육과 관광 이런 기능들을 좀 융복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보자라는 게 뭐 저희가 뭐 지역 시민사회에서 주장하는 내용들이고, 이를 위해서는 이제 우선적으로 정부가 어, 또 집중적인 투자와 또 정책 집행이 필요하다. 이런 게 지금 뭐 저희들의 입장입니다.
네.
네, 여수세계박람회 사후 활용에 정말 많은 이들이 기대와 우려를 갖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아직 아울렛 유치가 확정된 사안은 아닙니다만 여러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만큼 더욱 다양한 의견 수렴이 반드시 필요해 보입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정수지 리포터였습니다.